어제까지 이게 다 팔렸어요. 예. 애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예.
저게 진짜 요술풍선인가?
어, 서울에서 첫 번째로 유행하는 요술풍선은 예, 이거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. 예. 아저씨가 서울에 첫 번째로 유행하는 요술풍선을 만들어줄 건데, 어, 우리 친구들 중에 어, 요술풍선 못 받은 친구들 있죠? 아저씨가 마음에, 마음에 드는 거 만들어주면 손 번쩍 들면 됩니다. 알겠죠? 자, 와차차차차, 우차차, 자, 뱀 좋아하는 친구, 뱀. 아, 지금 뱀 좋아해? 어? 이 친구가 손 먼저 들었는데? 어, 아, 아, 지금, 아, 우리 친구 파충류 좋아하는구나, 파충류. 아, 아, 이거, 이거 서울에서 잘 안 팔리는 건데, 언제부터 이거 잘 나가네. 어, 우리, 우리 친구들 아저씨가 이런 식으로 세 개 더 만들 건데 괜찮겠어요? 아, 네. 어? 어, 어, 아직 덜 만드는데 더 나오세요. 예, 예. 아저씨가 서울에서 두 번째로 유행하는 요술풍선을 만들어줄 건데, 어, 갑자기 표정이 왜 그래? 아, 저거랑 저거랑 다른 거야. 지렁이 좋아하는 친구, 지렁이. 어. 지렁이 좋아해? 아, 지렁이 그래. 가, 가, 가. 어, 뭐든 좋아하는구나. 고마워. 어. 서울에서는 아무나 안 받아가던데. 어. 자, 서울에서 벌써 나오면 안 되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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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들. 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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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.
애들 많이 나왔어.
아, 잠깐, 잠깐만. 아, 제. 아니, 아저씨 당황했어. 아저씨 지금 공연 십 년 차인데, 어, 아저씨 요술풍선 만드는데 이렇게 어린이 친구들 앞에 많이 온 적이 없어. 어. 어, 왜냐면 아저씨가 서울에 어린이집 가서 내봤는데 이렇게 관심이 별로 없어, 아저씨 요술풍선에는. 이거 계속 만들어야 되는데, 이거. 어, 알겠어, 알겠어. 어, 일단 아저씨가 어, 서울에서 세 번째로 유행하는 요술풍선 갈게. 어, 아저씨가 다음 거 진행해야 되니까 서울에서 세 번째로 유행하는 요술풍선은 빨리 만들게, 빨리 알겠지? 어, 아저씨 이미지하고 닮은 깔끔하고 댄디한 짝대기 좋아하는 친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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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어. 친구들 많이 나와 있으니까, 어, 여기 나온 친구들 중에 공평하게 하자, 공평하게. 어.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, 이거에 뭐라고. 어, 어, 알겠어, 알겠어. 어, 어, 손 내려도 돼, 손 내려도 돼. 어, 이, 이, 아, 이렇게 하면 공연이 길어지니까, 어, 어. 손 내려도 돼. 아저씨가 하나, 둘, 셋을 외칠게. 그